늘어지고 그냥 가슴이 아파 죽겠어.
아까 하니까 그래요. 예. 음, 그럴 것 같아요.
응.
저, 그래, 괜찮아요.
그래요.
가- 어차피 갈 건데.
이제
아이고 아파.
그럼 그래야 정석이지.
애춘에서 거동하시게 얘기는 이제 틀렸으니까 덜 고생하고 가시게 좀 그렇게 해주셔.
예. 집안이 잘 되려면 순서대로. 음.
아이고 가슴 아파. 아이고 가슴이 미어지고 찢어지는 것 같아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
저기 그 양반은 가시는 게 복이요.
아이고
누워서 고생 너무 많이 하면 어떡해.
아이고 죽겠네. 아이고 왜 안 되진다냐. 응? 사자도 오고 조상도 오고 어째 병원이 살리고 지랄이여 갈 사람이 진작 갔어야 되는데.
지금 그 아, 요양병원 요양원에서는 명대 어, 그랬을 거예요.
아이고 어 아이고 지겨워. 사자가 몇 번을 왔어. 아주 삼사자가 세 번을 와서 데려가려는데 그냥 누구 말 맞다나 그냥 죽일 어 죽일 둥 살둥해서 병원에서 살려놓고 아이고 답답해.
이승사자가 더 무서워.
아이고 가슴 아파.
응.
아이고 아이고 죽겠다. 그러니 너희들이 안 아프고 몸수가 안, 안 아프니? 응?
그래요. 음.
말은 하는 소리지 나이가 먹어서 아픈 게 아니라 육신 사신이 다 아파. 어? 네 동생도 아플 거요.
침 맞으러 갔대.
아이고,
아까 전화 와갖고 나가서 전화.
음.
아이고 가슴 아파.
그거 안 되겠어, 들. 응.
그러니까 옛날 뭐냐 죽을 때 되면은 그냥 어?
요양병원에 가서 그냥 거기서 그게 노인 하나가 그게 다 돈이거든.
어, 내 명 다 살고 가는 거요.
그러니까요.
어? 네 어머면 명이 80이요. 어?
근데
명이 80인데 그때 쓰러져서 갔어야 되는 거요.
인간한테 80, 80 쓴 거.
맞아요.
근데 인간들이 살려놔서 지금 저렇게 지금 어? 죽은 송장이나 마찬가지. 육적으로 못하면 죽은 송장이나 마찬가지인 거죠. 예?
그렇죠.
어? 밥만 죽이는.
죽어서 썩는 게 아니라 썩어 죽게 만든다니까.
아이고 죽겠다.
그러니까 요양, 요양병원에는 될 수 있으면 가지 말아요, 요양원은.
아이고. 아이 진짜예요, 선생님.
요양원은 가지 말아요. 그냥 정 아프면 병원에 데리고 오시고 가고들, 응?
아이고 어지러.
그냥
저번에 응급실로 갔을
명대로 가는 게 제일
아이고
중환자실로.
복이요.
어지러. 아이고 어지러. 아이고 어지러. 네가 요번에 쓰러져도 또 살린다.
내가? 아들이 살리겠지.
응.
아유,
고비가 또 있는데 또 살려.
참.
이것들이 젊은 것들이 꺾어져 봐야 정신들을 차려. 응?
그 요양원에서 이제 더해가지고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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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콧줄 껴 안 꼈지?
얘기를 해놨는데 응급처치 아니 그냥 뭐 살릴 방법을 하지 말라고.
응, 오늘은 다 잠시 잠깐 폐렴으로 와서
코, 콧줄 끼고 뭐 이러는 거는 하지 않는 거로
예.
오늘 또 쓰러지는데 네 동생이 또 살려.
하면 돼요.
아유,
그 고생시키는 거요.
그 폐렴이 좀 세게 오면 되는데 약하게 와요. 맨날.
아이고 죽겠네.
음.
사자가 왔어.
음,
사자가 왔는데 지금 못 가고 있어.
이제 아름이 결혼 끝나고 가야지.
언제라고 그랬지?
시, 아름이요? 12월 14일이요.
양력?
네.
오늘도 육천전화 천안불사 할머니.
얼마 안 남았구나.
어, 불불사 시해불사라. 어, 하지라라 내기자야. 어, 육천전환에다 천안불사 할머니 하이 받았어. 오냐, 천안 대신 할머니 하이 받.